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2024년 12월 29일이고요. 그냥 빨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안타까운 뭐 이런 자꾸 사고 나고 그러니까 제가 오지랖 넓게 말씀 안 드려도 잘들 이해하시고 주의하실 거를 생각을 합니다. 그 직류저항, 교류저항 이렇게 공부를 차라리 모르시는 분은 괜찮을 텐데 제대로 알고 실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기술 좀 익히려고 그러다가 감전이라든가 이제 그런 안전 때문에 주의를 좀 당부를 드리고요. 정확히 이해를 하시고 기술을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또 오프라인 혹은 온라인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모르시면은 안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500와트 등이거든요. 500와트 등. 너무 밝아서 이제 좀 가릴 건데요. 이렇게 좀 덮으려고요. 근데 이제 우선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가 차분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상당히 뜨겁습니다. 조금 전에 여기 초점을 좀 맞추면은 상당히 제가 이제 읽어드릴게요. 230V 500W입니다. 이렇게 구형 스마트폰으로 하는데 잘 안 맞네요. 이제 지금 맞았습니다. 230V 500W요. 네. 다시 좀 줄여놓고. 지금 전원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라서 저도 좀 집중을 하고, 그리고 이제 잠깐 켜보면은 상당히 밝기 때문에요. 뭐 이렇게 촬영할 수 없을 정도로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 가려놓고요. 보이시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번에는 오른쪽에 여기 이제 전류계거든요. 그래서 그 220V에 지금 2.1A니까 뭐 2A 자꾸 그냥 440W잖아요. 그 제품에 이제 오차도 있고 표기된 거하고는 좀씩 다르니까 여기 이제 전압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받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전원 트랜스포머는 전원 트랜스포머끼리, 전기 히터는 전기 히터끼리 그 소재가 뭐 니크롬선이란 말씀들 들어보셨는지 모르잖아요. 그죠? 코일하고 니크롬선 여러 가지 소재에 따라서 같은 소재끼리 이렇게 비교하시면 좋다는 거고요. 그거를 꼭 좀 지켜주셔야 돼요. 전압, 전류. 그래서 제가 직류저항, 교류저항, 이거 인덕턴스, 리액턴스, 임피던스 이렇게 또 말씀드리면은 상당히 힘들어지세요. <laughs> 저처럼 뭐 수년간 전자과, 전기과에서 배우는 것처럼 배우셔야 되기 때문에 이해도 안 되는 거고요. 뭐 위키백과 등을 참고를 해도 용어 자체가 너무 힘드시고, 그래서 이제 실습을 통해서 아주 간단하게 이해하고 진공관 앰프, 가전제품 고장 수리를 어느 정도 하신 후에 또 돈 좀 버시면서 차분하게 제대로 된 기술을 익혀 나가시라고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요. 영어도 팔품사, 뭐 지각동사, 사역동사, 일반동사, 상태동사 비교하고 제가 말씀 현재 완료 시제라든가 이런 거 말씀드리지만 과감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시제가 좀 틀리면 어떻고, <laughs> 품사가 좀 틀리면 어떻겠냐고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처음부터 잘하는 분은 아무것도 없어요. 거의 많은 분들이, 한국인 분들이 이렇게 좀 잘하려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러실 필요는 없으시고, 좀씩 틀리고 가슴으로 이해하라는 거는요. 그리고 산 정상과 숲속을 바라보라는 거는 그 하나를 보고 암기해서 이거일 것이다 이렇게 하시면은 모든 게 그렇지 않아요. 특히 디지털 아날로그라고 말씀들 하시잖아요. 이 아날로그 부분은 예를 들면 100옴하고 뭐 10옴하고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100옴하고 99옴, 98, 97, 101, 102, 그 2옴, 3옴 간에도 큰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잘 좀 받아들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그동안에 뭐 Ohm's law, 전류는 전압에 비례하고 저항에 반비례한다, 흑갈적등, 황록청자, 해백 이런 말씀도 힘들어지시니까 오히려 목적은 동일하거든요. 기술 제대로 익히셔서 이펙터, 진공관, 기타 앰프, 오디오 앰프, 뭐 트랜지스터 앰프가 됐든 커피포트, 전기 히터, 전자식이든 기계식이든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제대로 다 고장수리 잘 하셔서 돈을 버시면서 그래 마음의 여유가 좀 생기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돈만 생각하시면 기술을 못 느끼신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뭐 짜증내시는 분도 있고 여러분이 계시지만 저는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받아들이는 거, 설득하는 것도 <laughs> 받아들이는 거는 본인이 또 받아들이셔야 되고, 저는 하여튼 인내심을 갖고 끝까지 좀 제대로 이해를 하시도록 또 설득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요. 예. 자, 길어졌으니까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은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장갑 끼고 전류, 전압 제대로 측정할 수 있는지 꼭 좀 제대로 이해하시고 하셨으면 좋겠고요. 소재는 트랜스포머는 트랜스포머끼리, 전기 히터는 전기 히터끼리, 백열등은 백열등끼리, LED 등은 LED 등끼리 비교를 하시고 기준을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EL34 6.3V 1.5A, 6L6GC 6.3V 0.9A, 12AX7 6.3V 0.3A 혹은 4번 5번 연결해서 12.6V 0.15 150mA, 6V6 6.3V 0.5A, EL84 6.3V 0.75A.
그 이제 저항값도 약간씩 다를 거고요. 또 제조사에 따라서 오차가 약간씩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제 필라멘트 6.3V라고 얘기를 했지만 꼭 그렇진 않지만 그 데이터 시트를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약 한 플러스 마이너스 10% 오차 tolerance가 있으니까 꼭 6.3V가 아니고 6.1V거나 혹은 6.5V라도 문제 안 된다고 수천만 번 <laughs> 말씀드렸고, 진공관 불빛만 갖고서는 절대 고장이다 고장이 아니다 판단하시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고장난 진공관도 필라멘트는 멀쩡할 수 있거든요. 거기 이제 grid, 그 다음에 cathode, plate, 필라멘트, 오극관 같은 경우는 grid가 제어 grid, control grid, 억제 grid, control grid 이제 차폐 grid라고도 할 수 있는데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문제가 생겨도 필라멘트가 점등된다고 해서 진공관이 무조건 작동된다는 거는 잘못된 판단이니까 제 말씀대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불 밝아지는 거 보시고 2A 조금이라도 교육 받으신 분들은 5분이라도 받으신 분들은 220V에 2.1A 소비전력 구해주시고, 제가 440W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교류저항 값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2.1213A 하고요. 500W라고 아까 다 보여드렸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